엄청난 소음입니다. 모하비인데요. 소음이 엄청납니다. 어, 이게 타이어가 조금 좀 누워 있는 것 같습니다. 베어링이 안 좋은 건지 하체가 안 좋은 건지 일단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타이어 들어봤는데 어, 타이어가 놉니다. 네. 어, 흔들흔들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저쪽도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움직임이 없어야 됩니다. 아, 저쪽은 심한데요. 일단 뜯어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베어링이 나간 것 같아요. 야, 이렇게 어떻게 탔을까? 리프팅해서 탈착을 다 했습니다. 어, 헤-, 하브 베어링이 거의 뭐 작살이 났네요. 이렇게 유격이 생기면 안 되거든요. 심각합니다. 일단은 너클을 살릴 수 있을지 다 분해해서 프레스를 한번 밀어봐야 되겠습니다. 너클 탈착 다 했습니다. 이건 거의 운행이 안 될 정도인데 일단 허브하고 베어링하고 프레스로 밀어서 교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하비 너클 조립 다 하고 시운전 중입니다. 뭐 특별히 문제 없습니다. 네, 수리 잘 된 것 같고요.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